아래는 최근 삼 개월치 약 십이 주 로또 당첨번호를 참고해 가능성 있는 조합을 만들어 다섯 개의 로또 번호를 조합해서 만들었습니다. 최근 삼 개월 당첨번호 흐름을 요약하면 최근 당첨번호를 보면 저구간 일에서 십오, 중구간 십육에서 삼십, 고구간 삼십일에서 사십오 사이 번호가 비교적 섞여 나오는 경향이 강합니다. 특히 이십 번대에서 삼십 번대 번호가 자주 등장했고 사십 번대 번호도 일정 횟수씩 보입니다. 홀수나 짝수, 구간 분포를 골고루 섞는 것이 최근 당첨 조합들의 특징입니다. 주의사항입니다. 로또는 기본적으로 무작위 추첨입니다. 과거 번호로 당첨을 예측하는 것은 통계적 흥미일 뿐 당첨을 보장하지 않습니다. 다섯 세트를 아래와 같이 챗 지피티에서 뽑으면 세트 번호 조합. 첫 번째 일, 십삼, 이십사, 이십팔, 삼십오, 사십. 두 번째 삼, 십칠, 이십이, 이십구, 삼십삼, 사십사. 세 번째 삼, 육, 십이, 이십삼, 삼십, 삼십칠, 사십오. 네 번째 오, 구, 십육, 이십오, 삼십일, 삼십팔. 다섯 번째 이, 팔, 십구, 이십육, 삼십사, 사십일. 최근 삼 개월 빈도에서 자주 등장하거나 자주 나오는 경향이 있는 번호를 참고해 섞은 것들입니다. 모든 분들에게 행운이 있기를 바랍니다.